안녕하세요. 선인장이야기 강원입니다. 네, 오늘 소개해드릴 식물은 와우라고 하는 이름을 가진 어, 아프리카가 원자생지인 다육식물입니다. 지금 보시는 것처럼 잎이 상당히 아주 꼭 통통해 보이는데요. 두툼한 두께를 어, 가지고 있는 특징이고요. 그 다음에 잎이 만져보시면 아주 어, 단단합니다. 지금 이 아이는 금이 들어가 있는 아이들이고요. 이 아이도 상당히 큰 대품인데요. 자구들도 이렇게 많이 달고 있습니다. 요 와우라고 하는 아이는 어, 아프리카 식물이지만 일본에서 어, 많이 재배를 해왔고요. 또 교배에 의한 품종 개량이 이루어져서 많은 품종이 예, 만들어져서 유통이 되면서 하워르티아처럼 일본 식물로 많이 알려져 있습니다. 그리고 어, 재배는 하워르티아와 거의 같아서 좀 여름에 좀 차광을 해 주셔야 되고요. 예, 물도 많이 필요로 하는 그런 식물입니다. 와우! 건강하고 예쁜 식물 선인장 이야기입니다. 감사합니다.